아씨.
뺐잖아, 테카이. 아, 뺐었나, 뭐야?
샀는데? 샀잖아.
아, 괜히 썼네. 아, 헤드셋 때문에 게임 집중 존나 안 되네, 근데. 아.
그걸 집었어?
아, 아버지 좀 제발. 아,
많이 줄 것 같지.
아, 소리 너무 작다. 소리 좀 올려. 나봐, 루사 방가, 한 칠래? 한 대 맞으려고, 이 씨발 까불어. 아이고, 이 씨발 쫄보 새끼야. 그냥 가라, 그냥. 차박기 싫으면, 이 씨발, 그냥 어디서 무기를 잡아, 어디서 이 개새끼 처마하려고. 근데. 너 나랑 하면 이떡이야, 루사. 내가 지금 손 풀리기 전에 게임에서 이런 거지.
<laughs> 매지가 딱 그거 하나만 공략하자. 이 떡 맞으면 깔끔하게 인정해라. 5만원 빵이라. 이런 것도 재밌지, 하나에. 매직 vs 루납. 루납님이랑 이제 게임하기 전에 잠깐 보고 가는 오랜만에 매직 루납. 자, 오랜만에 펼치는 두 앙숙의 대결. 루치 사스케 번갈정합니다. 중계를 맡았고요. 둘 다 노마이크 빡집중 가기 때문에 싸우는 그런 꿀잼 요소는 없겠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둘의 경기니까 한번 봅시다. 자, 루치 사스케전은 일단은 루치가 유리해요. 6대4로 유리한데 루치가 실수 없이 깔끔하게 끝내면은 사스케가 진짜 힘들죠. 아, 근데 이거 직원 미스? 이거 커요? 이러면 킬까지 따이는데요? 아, 잠시만요. 아, 직원 미스 때려가지고 한 마리를 못 잡고 가가지고 2레벨 늦게 뜨면서 힐 줬습니다. 이러면은 사스케 6레벨이 떠요. 6레벨이. 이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 사스케 6레벨, 루치 3레벨이에요. 집 가면은 루치 6레벨인데 이미 이렇게 한 번, 두 번 질러두면은 이제 루치가 이거 먹는다 해도 10 안 뜨고 사스케는 한 9레벨 정도 뜨거든요. 8, 9레벨? 그러면 이제 게임 끝난 거죠. 지금 루치가 딱 7레벨이어도 사스케 상황 좋은 거거든요.
이렇게 질러버리면 루치가 이걸 지른다 해도 양념이 쭉 남기 때문에 루치는 10레벨이 절대 안 떠요. 이거 먹고.
롤무행 롤패러디 01님 1000 선물 감사한데 부족하니 더 줘.
자, 이거는 킬 딸 수 있죠. 하지만 따도 문제예요. 따도 문제야. 기폭도 없고 세이브도 없고. 자, 들어가서 랑각을 지르겠죠. 근데 많이 남아요. 이거 먹으면은 사스케 9레벨. 아까 말씀드린 상황이 이거죠. 그러면 루치는 이제 10레벨 뜨긴 했어. 경험치 찍으면은. 근데 문제는 사스케도 9레벨이라는 거. 자, 랑각 질러놓고 여기다 잘라줍니다. 그래도 여기서 진짜 루치가 말도 안 되게 실수 하나도 안 하고 하면은 가능성은 있긴 해요. 아직까지. 물론 사스케가 많이 유리하지만. 자, 여기서 환술 테카이 끝나면은 걸 것 같죠. 근데 이 상태면은 환술을 걸어도 안 따여요. 루치도 아는 거죠. 사스케도 알았고. 자, 이렇게 되면은 근데 이거 오히려 루치가 이거 17랑각 한번 더 지름으로써 양념을, 아, 좀 안 찍었네요? 양념도 안 찍고, 잠시만, 이것도 킬까지? 13레벨. 자, 이거 랑각까지 잘라주면서 그래도 괜찮아졌긴 했는데 그래도 불리해. 13레벨에 풀템. 자, 이거 막아야죠. 자, 이거 커요? 근데 기폭이 없네요. 아, 이거는 막히죠. 탱값이 없는 것 같아요. 속도의 포션을 안 쓰고 스피드 부츠를 샀기 때문에 지금 루치가 탱값이 없어요. 빠르게 코어가 돼서 연계kill 한번, 어휴, 오, 이거 유광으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잘라주는 센스. 자, 이래도 어차피 양념은 남기 때문에 루치 그은 써야죠, 이제. 지금 안 썼고. 자, 오, 이런 식으로 킬까지? 5kill. 근데 5kill이야. 문제는 5kill이야. 자, 환술 있거든요, 이제. 자, 환술 맞았고요. 이러면은 바로 W 질러야죠. 깊숙하게 이쯤 들어가가지고 WQ 이쪽으로 지르고 죽으면은 루치가 1kill 따고요. 아, 자, 바술, 자, 안 사져요. 아, 이러면은 그냥 임페 자르러 가죠. 왜냐면 환술을 맞으면은 날지가 한번 더 돌거든요. 날지 쓰고 임페라도 다 잘라줘야 돼, 지금. 아, 킬까지. 킬타임 크죠. 18레벨. 아, 코가 하나 나왔지만 18레벨이면은 솔직히 가능성이 이길 가능성이 한 5% 정도? 18레벨의 문제는 5kill이라는 거.
이게 루치전이 한 끗 싸움이긴 한데 이게 저 이거 맞았죠? 안 맞네 이거. 제로. 이게 초반에 1kill을 따였기 때문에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매직형이 못했다기보다는 1kill을 따였음으로써 어차피 원래 못 이기는 상황이에요 이거. 그래도 나름 잘 비비고 있는 거죠. 자, 말도 안 되게 근데 여기서 견제 진짜 개빡세게 해가지고 여기서 잠시만 사스케 돈 없는데? 네코 연계 제대로 들어가면은 이거 14kill까지 딸 수 있고. 자, 템 돈이 없어. 사스케 돈이 없어. 잠시만 14kill까지 따겠는데 이거? 실수만 안 하면? 아, 잠시만 바술? 근데 사스케 돈이 없다는 거. 자, 손이 느려. 손 빠르면 아, 조금밖에 못 땄네요. 여기서 한 3, 4kill 정도 더 가져갈 수 있었는데, 아, 근데 사스케가 지금 돈이 없어. 사스케 큰일 났어. 눈도 없고. 아, leveling은 잘 깠는데 지금 루나님 오랜만에 하는 거라 그런가 이거 좀. 왜냐면 임페만 너무 갔어. 20레벨 때 아까 임페를 굳이 안 가도 됐었거든요? 그냥 샘 가가지고 돈을 모았어야 돼. 탱가스를 벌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는 너무 임페만 가지 않았나. 이러면 졌는데요? 자, 루치 이거 또 킬 따주고 또 날라가서 또 킬 따주고. 와, 잠시만. 이걸 이긴다고? 유광? 이겼는데? 이거 절대 못 이겨요 지금 상황. 이건 이야, 메루치 뭔데? 메루치 뭐야 이거? 아, 근데 솔직히 이거는 메루치가 잘했다기보다는 사스케가 이상했는데? 환술? 맞아도? 맞아도 상관없어. 이 사스케가 이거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이거 판단이 좀 많이 이상해졌는데? 네코 돌 깠지만 소용없어요. 바술. 여기서 기다렸다가 날지까지 람강 날지 쌍쌍 GG. 와우, 지리네. 아직 안 끝났다. 근데 아직 안 끝났지. 이 판 이기면 1대1이야.
이 판 이기고 아가리 털어라. 알겠나? 수리수리 마수리. 자, 지금 루납씨 지금 이것까지 지면은 자존심에 금 많이 가는데요. 시작합니다. 이번에 번갈입니다. 바꿔서. 자, 우선 루치 무빙 지금 살짝 꼬여가지고 지금 한번 줬고요. 자, 여기서 직원. 여기서 지금 근데 루치가 피관리를 너무 못했는데, 잠시만, 이거 빨리 빨리 따야죠. 뭐하죠? 자, 이거 람각. 자, 이거 킬을 가져가는 것보다는 샘 먹는 게 낫죠. 왼쪽 여기 한 대 치고 여기 한 대 쳐가지고 꿀로 모아가지고 승. 사스케가 좀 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자, 이거 도망가야 돼. 사스케 집 가야 돼. 왜냐하면 세이브가 없어가지고 킬 딸 수 있거든요. 자, 이거 한 번까지 더 먹고 갈라 하는데 이거 먹으면은 6은 안 떠요, 아직. 한 번 더 먹어야 돼요. 아, 이렇게 되면은 사스케 살짝 손해보긴 했다. 사스케 살짝 손해봤어. 이러면 루치 7 뜨거든요? 한 번만 더 먹으면 7 뜨고, 사스케도 한 번만 더 먹으면 6 뜹니다. 6 떴어요. 자, 루치가 여기서 이제 7레벨이 나와야 되는데, 7레벨이 원래 정석이 7레벨 대 6레벨이야. 그리고 인페르날 견제를 째면서 하는 게 정석인데, 지금 사스케가 상황이 좀 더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자, 루치 여기서 이제 포탈 째야죠. 포탈 째면서 샘을 쌓아야 돼. 두 번 정도. 이 다음 젠까지. 사스케도 기다려야 돼요. 지금 나가서 킬 주면 다 먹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음 젠까지 기다리고 루치는 샘 바로 나가가서 이렇게 먹어주고 사스케는 인짤 지르고 그냥 바로 나가네요. 안 기다리고. 아, 못 질렀어요. 졸라 커요. 이 W가 빠진 상태라서 이게 사스케가, 아, 이렇게 앞자라면 안 되거든요. 사스케는 원래 이 W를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러면 좆됐다. 양념도 이거 먹어봤자 7레벨도 안 뜨죠. 이렇게 되면은 그냥 깊숙하게 들어가서 이렇게 질러줘야 돼요. 앞잘하네요. 와, 이거 한 번의 게임 또 이상해졌는데?
이러면 네코로 딱 지르고 기다렸다가 날지. 자, QW 써주고요. 자, 랑가 질러주면서 딱 잘라주고. 사스케 7레벨, 루치 17레벨. 지금은 루치가 유리한 상황이죠. 근데 루치도 그렇게 엄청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어? 아, 이거를 못 따네. 이거 땄으면은 사스케 유리해지는 건데. 왜 이렇게 이거 역전하고 또 역전하고 이러지? 게임이? 역전하고 또 역전하고. 오히려 더 재밌어. 그래도 10레벨. 3kill에 10레벨? 네코 이제 곧 돌아오기 때문에. 아, 이것도 토도 못 걸었고요. 루치 실수 좀 있어요, 지금. 에? 환슬까지? 잠시만, 씨발. 아니, 잠깐만. 너가 이겼다. 와. 메가시 2대0으로 이겨? <laughs> 야, 지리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결과야. 아니, 1대1 날 줄 알았는데. 와, 매직이한테 이떡 맞으니까 머리가 좀 아픈데요. <laughs> 매직이 루사 잘함. 밥 처먹고 루사만 했나, 씨발놈. 매직 형이 제일 잘하는 게 루사긴 해, 근데.